오늘은 시편 87편 말씀입니다. 고라 자손의 시 곧 노래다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의 성산 시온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요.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요. 그의 터전이, 여기서 터전은 기초가, 그의 기초가 성산에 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산은 어디냐? 시온산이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인생의 기초, 성도의 기초는 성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반석이 되신 그리스도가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인생의 기초는 바로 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온산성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되시고 우리의 인생의 터전이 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바라보거나 환경을 바라보거나 문제를 바라보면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지를 못합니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시험이 오고 여러 가지 환난 풍파 몰아칠 때에 그런 문제 속에서 요동하고 흔들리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것이, 연약한 인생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견고한 하나님의 시온산성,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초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그 예수의 그 이름을 의지할 때에 우리의 삶이 어떤 고난과 시험도 이기는 견고한 삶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의 터전이, 기초가 성산에 있음이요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거처보다, 그 사는 집들보다 어디를 더 하나님이 사랑하시느냐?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시온산성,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그 시온산성의 문들을 더 사랑하시는도다. 이 말은 하나님의 성전을 더 사랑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그 거처도, 모든 거처도 하나님이 사랑하시지만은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성전을 더 사랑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온의 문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그 거룩한 도성 시온산성의 문들을 더 사랑하시는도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나아갈 때, 그 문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아갈 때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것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부모도 자녀들이 부모를 찾아올 때 얼마나 그게 마음에 기쁨이 됩니까? 그렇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 시온산성의 문들을 통해서 성전에 들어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그 모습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3절입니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도다 말하는도다. 셀라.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 그 성을 향하여 영광스럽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예루살렘이 영광스럽느냐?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은 시온은 산은 높이로 보면, 크기로 보면 우리나라 산들보다 훨씬 적습니다. 한라산, 백두산보다 훨씬 적은 작은 산입니다. 그런 산에 비하면 시온산보다 월등하게 더 큰 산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도 이 시온산이 영광스럽답니다. 시온산이 위대하답니다. 그 이유는 딱 하나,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곳이 영광스러울 줄로 믿습니다. 세상적으로 육신적으로 볼 때는 시온산이 초라해 보이지만은, 그렇게 큰 산같이 보이지 않지만은 영적으로 보면, 믿음의 눈으로 보면 시온산이 가장 위대한 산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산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4절에요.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그 시온에서 났다 하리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라합은 애굽을 상징합니다. 애굽 나라, 또 바벨론 나라, 이스라엘 나라보다 큽니까 안 큽니까? 훨씬 크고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애굽과 바벨론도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로다. 그 애굽과 바벨론도 하나님을 아는 자 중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시온의 그 은총을 통해서 애굽 땅도 바벨론 땅도 하나님을 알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모든 그런 이방 나라들도 시온 산성을 통하여서 그 시온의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성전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저 세상 사람들에게도 너희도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그런 구원의 은총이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약한 것 같고 세상적으로 보면 참 별 볼 일 없는 그런 연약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세상 만민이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작지만 시온산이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5절입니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시온에 대하여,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시온 산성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도 저 사람도 거기서 났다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시온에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도 구원받고 저 사람도 구원받고 이 하나님의 터전인 성전을 통하여서 거듭나고 새 생명을 얻고 구원받는 그런 은혜가 임하도록 특별히 이번 주에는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아무리 센 애굽 나라라 할지라도, 블레셋 나라라 할지라도, 바벨론 나라라 할지라도 이 성전을 통하여서 시온의 은혜를 통하여서 새롭게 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도 나고 저 사람도 거듭나고 새로워져야, 새 생명을 얻어야 천국의 백성이 되고 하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온은 지존자가 친히 세우리로다. 하나님의 교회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도시들은, 세상의 문명은 사람들이 막 어마어마하게 바벨탑처럼 쌓아가지만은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친히 세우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약한 것 같으나 강하고, 없는 것 같으나 있고, 망할 것 같으나 영원하고, 그게 하나님의 교회고 시온 산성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원한 도성이 바로 시온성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하나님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신다는 것입니다. 천국도 등록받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책에 하나님께서 등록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등록하실 때에 그 수를 헤아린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을 계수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하나님이 등록하실 때에, 우리 이름을 적으실 때에 우리의 이름이 거기에 생명책에 시온산성에 등록되시는 은혜가 임하시기 바랍니다. 내 이름이 등록되어진다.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적어주신다. 하나님의 그 계수함에 그 숫자에 내가 들어갔다는 것이, 그것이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나고 저기서 나고, 여기도 구원받은 사람이 있고 저기도 구원받은 사람이 있고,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을 가지고 등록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름이 그 하나님의 생명책에 등록되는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 천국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보면 아직도 이름이 등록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습니다. 불쌍합니다. 천국 시민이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뭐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서 아직까지 등록하지 못한 그 사람들, 저 생명책에 하나님의 계수함을 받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인도해서 그들도 여기서 났다 저기서 났다 하면서 구원받게 하는 것이 정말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이 쉽지는 않지만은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서 좌절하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힘을 주시기 때문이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도우시고 계십니다. 7절입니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찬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뛰어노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나의 모든 원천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여기서 너는 뭐냐? 시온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근원이 성전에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요 거룩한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거룩한 시온 산성이 나의 삶의 터전이요 기초가 됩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 성전에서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런 찬양하는 백성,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하는 거룩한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성산이 거룩한 터전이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되며 삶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온산은 작지만은 그러나 그 시온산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나타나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세상적으로 보면은 연약한 것 같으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 성전을 통하여서 구원 역사가 온 사방에 이방 땅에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등록하실 때에 그 수를 계수하실 때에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새 생명을 얻고 천국 시민이 되어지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